생각해보니까 우리 태어난 애기들이 배고플 수 있어서 모이나를 투하합니다. 생각보다도 많이 나왔더라고요. 여기만 봤는데 여기만 한 열 마리 돼서 열 마리 됐나 했는데 이 뒤쪽에도 있어요. 그래서 한 열다섯 마리 정도 될 것 같아요. 모이나가 떨어지고 있습니다. 모이나 한 방울, 모이나 한 방울. <laughs> 모이나가 산란되네. 딱 떨어져. 방. 지금 다프니아는 제가 치어를 먹을까봐 넣어놨고, 이 모이나는 치어들 먹으라고 넣어놓습니다. 쭉 넣겠습니다. 잘 먹어라. 어미도 먹나? 어미가, 어미가 아직 먹이 반응은 없는 것 같은데. 응? 뭐? 음... 먹나? 응? 관심은 보이는 것 같은데 아직 입에 넣진 않네요. 보시면 그 새끼들이 꽤 작아서 도무지 저 다프니아는 새끼들 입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. 한 삼 주 정도는 커야 다프니아가 입에 막 우겨 넣더라고. 그때서야 돼요. 그 전에는 다 모이나로 배를 채워야 됩니다. 모이나가 들어서, 들어와서 그런지 막 움직이네.